벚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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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딩. 안녕하세요, BikerYong입니다. 아, 드디어 벚꽃이 폈습니다. 아, 생각보다 안 핀 것 같긴 한데 오늘 벚꽃 보러 왔어요. 아, 지금 4월 며칠이야. 하여튼 4월 중순인데 아, 아직도 안 폈네. 여기 되게 제가 좋아하는 벚꽃길 중 하나거든요. 아, 근데 아직도 안 폈습니다. 핀 건가? 다른 데는 폈는데 여기는 아직 안 폈네요. 여기 제가 저희 동네에서 좋아하는 벚꽃길 중 하나인데 아, 예쁘게 안 폈어요. 얘는 좀 폈네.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 오늘 기준으로 서울은 아마 다 졌을 거고요. 여기는 이제야, 오, 여기 괜찮다. 이제야 피고 있는데 아, 아쉽네. 막 그렇게 활짝 안 폈네. 오늘은 제가 아는 몇몇 벚꽃길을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아, 그중 하나가 여긴데 벚꽃이 핀 건지 안 핀 건지 모르겠네요. 지고 있는 거야, 핀 거야. 일단 첫 번째 장소는 여기고요. 아, 두 번째 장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 너무 흐려. 아, 아쉽네요. 아, 근데 오늘 아니면은 너무 늦어질 것 같아, 진짜. 그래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직 벚꽃을 못 즐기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직 저도 제대로 즐기지 못했거든요. 아하, 가보자고. 가보자고. 이 차는 여깁니다. 가보자고. 여기입니다. 아, 여기도 애매하게 폈네. 아, 애매합니다. 지금 애매해요. 길이. 여긴데, 아, 여기 축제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애매하게 폈네. 날씨가 이래서 그런가. 여기 보세요. 사진도 찍고 계십니다.
벚꽃. 아, 피긴 폈네. 아까 거기보다는 여기가 좀 많이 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을 주변 둘러보면 꽃이 있어요. 여기서 가끔 벚꽃 축제도 했는데 올해는 안 하는 건가 봐. 올해는 안 하나 본데. 이렇게 있습니다, 벚꽃이. 아, 이쁘네. 그 석촌 고분이나, 석촌 고분이 아니고 석촌 호수나 이런 데는 진짜 사람 미어 터지잖아요. 그쪽에 가셔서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 마시고 여기 오면 될 것 같은데, 이번 주말에 딱 오시면 딱이겠네요. 아, 여기 괜찮네. 이쁩니다, 아주. 벚꽃. 사진 찍는 시는 분들 많네요. 여기선 임진강도 보입니다. 네네네. 여기도 벚꽃길 이렇게 있습니다. 아, 상태가 꼬름하다. 근데 날씨가 애매해서 이게 그런가 잘 모르겠네. 벚꽃 라이딩 그냥 한 바퀴 쓱 돌면 될 것 같아요. 벚꽃. 꽃이 이제 떨어지고 있어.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아하. 여기는 이런 게 마을 전체가 약간 벚꽃길 느낌이고요. 다음 가는 장소는 그냥 쭉 벚꽃길입니다. 하천 옆에 있는 벚꽃길. 여기 한번 와보세요. 임진 나루길이었습니다. 아, 여기 이쁘다. 아, 너무 급한 마음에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너무 급해. 왜 이렇게 급하지? 오늘 왜 이렇게 급할까요?
다음 가는 장소가 진짜 괜찮은 장소예요. 거기서는 진짜 축제도 해요. 조금 길게 나 있어서 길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여러분, 여기였습니다. 아, 여기였어. 맞아. 여기입니다. 꽃이 피었을란가? 뭐러 갔어? 맞아, 여기다. 아, 안 폈을 것 같은데. 아, 애매하게 폈네. 들어가면 안 되나? 벚꽃 축제, 밤고지 벚꽃 축제 여기입니다. 여기 꽤 긴데 차가 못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차가 못 들어가나? 여기입니다. 따따따따따. 못 들어가? 들어가고 싶은데. 그 전에는 그냥 갔거든요. 차를 안 막아놓은 것 같은데. 일단 다른 곳으로 가볼게요. 안 막아놨는데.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걷고 계신 분들이 조금 있어서 바이크 들어가긴 조금 매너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일단 볼게요. 여기 밤에도 오면 저기 나무 밑에 조명을 해놔서 굉장히 이쁜데 지금 꽃이 제대로 안 올라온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이쁜데 길고 엄청 길지 않습니까? 이렇게 쭉 있습니다. 벚꽃길이. 아, 올해는 좀 애매하게 폈다. 날이 이상해서. 이렇게 엄청 길게 있어요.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끝쪽으로 한번 가본 다음에 반대로 해서 조심스럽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엄청 길죠? 이렇게 길어요. 근데 이 꽃이 너무 애매한데? 주말에는 여기서 마을 분들인가 모르겠는데 먹을 것도 많이 팝니다. 들어가도 될까? 막아놨나?
막아놓은 것 같아. 못 들어가죠. 막아놨나봐. 들어가네? 나도 들어가야지. 들어가도 되나 봅니다. Let's go! 이야, 여기입니다. 밤고지 벚꽃축제. 이쁘죠? 근데 꽃이 애매하게 폈어. 다 핀 건가 모르겠네요. 이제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내일 비 온다 그랬는데 떨어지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길은 안 막아놨으니까 가도 되겠지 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주말에는 막아놓을 것 같아요, 길을. 꽃이 저렇게 많이 펴야 되는데 이게 애매하게 폈어. 춥고 덥고 이래서 애가 정신을 못 차리나 봐요. 길 안 막아놨잖아. 막아놓은 건가? 여기는 또 막아놨어. 여기는 못 가나 봐. 아무튼 지금 벚꽃 상태가 꼬롬합니다. 애매하게 폈네. 내일 비 맞고 좀 물 먹고 햇볕 좀 받으면 이쁘게 날 것 같기도 합니다. 여긴 또 안 막아놨어. 여긴 가도 되겠지. 다 핀 것 같진 않은 것 같아. 이제 올라오는 거니까. 아직 기회가 있긴 할 것 같습니다. 벚꽃. 오손도손 손잡고 구경하고 계시네. 아, 여기가 제일 이쁘네. 여기가 제일 이쁩니다. 파주 벚꽃 마을. 여기는 밤고지 마을입니다. 지금 애매하긴 한 것 같아요. 여기 이쁘네. 아따, 사진 좀 찍어야겠다. 사진 좀 찍어야겠습니다.
여기 내일은 비 오고 월요일부터 좀 이쁘겠는데요. 다음 주가 절정일 것 같습니다. 이제 올라오는 거니까 딱 내가 편집해서 빨리 올리기만 하면 되겠네. 그렇지. 여기는 주차하고 오셔야 됩니다. 저는 오늘은 일단 길을 안 막아서 이렇게 온 거고, 주말에 오면 꽤 사람이 많을 거예요. 그렇지요. 파주 여기 멀긴 한다만 설렁설렁 와서 구경하고 그렇게 막 많지 않을 거니까 그래도 서울보다는 붐비진 않을 거예요. 남은 벚꽃 기간 여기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짧게나마 벚꽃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바이!